반갑습니다. 구본영입니다. 자, 내일 이제 위메이드의 이제 위믹스 상폐 관련 가처분 소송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생결단 위메이드 가처분 소송의 호화 변호인단으로 지금 꾸렸습니다. 위메이드 측은 대리인 총 15명의 변호인단을 꾸렸습니다. 김앤장, 화우, 율우 등 로펌 세 곳 공동 변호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요. 위메이드가 국내 4대 거래소를 상대하는 위믹스 가처분 소송에서 대리인만 15명에 달하는 변호인단을 꾸렸다. 위메이드의 핵심 사업인 위믹스가 사실상 국내 가상화폐 시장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놓이자 가처분 승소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1일 법조계에 따르면 위메이드 싱가포르 소재 계열사 위믹스 PT LTD는 지난달 말 두나무, 빗썸 코리아, 코인원, 코빗을 상대로 총 3건의 거래 지원 종료 결정 효력 정지 가처분 소송을 각각 제기했다. 위메이드 측은 김앤장 법률사무소, 우리나라 1등 법무법인이죠. 그 다음에 법무법인 화우, 율우 등 세 곳의 로펌 소속 변호인단을 대리인으로 선임했다. 선임된 변호사 15명 중 9명이 판사 경력의 전관 변호사이다. 참고로 이제 작년도에 김앤장 법률사무소의 매출액이 1조 2천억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1인당 매출액이 수임 금액이 한 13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매출액으로 대충 이제 계산해 보면은 김앤장의 이제 변호인단이 한 1000명 정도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2등이 3천억대, 3등도 3천억대 매출인데 김앤장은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매출을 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가처분 소송은 위메이드와 국내 4대 거래소의 1대4 싸움으로 볼 수 있다. 위믹스 상장 폐지, 거래 지원 중단 결정을 내린 한국 디지털 자산거래소 공동협의체는 법인격을 갖추지 못한 단체여서 소송의 주체가 되기 어렵다. 위메이드가 거래소별로 소송을 각기 제기해야 했던 배경이다. 위메이드는 세계 로펌을 공동 변호인단으로 꾸려 수적 열세를 극복하는 전략을 사용한 것으로 분석된다.
김앤장에선 은현호 변호사가 이번 가처분 소송 대리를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은 변호사는 펄어비스의 CCP 게임즈 인수, 크래프톤의 언노운 월즈 인수 등 다수의 게임사 M&A 자문을 성사한 게임 법무 스페셜리스트로 꼽힌다. 부장판사 출신이자 기업법 전문인 이효재 김앤장 변호사도 대리인단에 이름을 올렸다. 기획조정관 조정실 심의관을 거친 전 부장판사 김민수 김앤장 변호사도 이번 소송에 참여한다. 화우에선 정진수, 유승용 두 대표 변호사를 포함해 총 8명의 변호사가 이번 가처분 소송에 참여한다. 유루는 부장판사 출신의 이정석 대표 변호사와 박동희 변호사 등 3인이 위메이드 측에 선다. 현재까지 확인된 채무자 측 대리인은 법무법인 광장, 법무법인 세종 등 소속의 11명 변호사이다. 광장이 코인원과 코빗 대리를 맡으며 세종이 두나무의 대리인으로 나선다. 위메이드와 4대 거래소의 가처분 소송 신문은 오는 2일 오전 내일 10시 반경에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가처분 소송 전담 재판부인 민사 50부 송견근 수석 부장판사의 이번 사건이 배당됐다. 세 건의 소송 내용이 서로 동일하다는 점을 고려해서 한 재판부가 여러 사건을 병행해서 심리하는 것으로 파악된다. 요게 이제 재판부의 명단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위메이드의 변호인단 목록입니다. 요게 이제 김앤장 법률사무소 은현호 변호사, 다수의 게임 M&A deal 자문 경력, 이효재 변호사 전 대법원 재판연구관 부장판사 출신, 김민수 변호사 전 창원지법 마산지원 부장판사, 전 기획조정실 심의관 출신, 송근철 변호사 핀테크 금융규제 전문 변호사, 그 다음에 또 화우가 가장 변호사들이 많네요. 정진수 대표 변호사는 전 서울중앙지방법원 판사, 성균관대학교 겸임 교수입니다. 그 다음에 유승용 대표 변호사는 전 광주지방법원 부장판사, 한상구 변호사는 전 서울지방법원 판사, 김유범 변호사 서울고등법원 고법판사, 이광욱 변호사 4차 산업혁명 관련 법률 분야 총괄, 김창권 변호사 전 창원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대법원 재판연구관 출신, 시진국 변호사 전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부장판사, 강현명 변호사 제6회 변호사 시험 합격. 그 다음에 유루에서는 세 분이 참여하네요. 이정석 대표 변호사 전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 또 박동희 변호사 사법연수원 45기, 또 김혜람 변호사 제9회 변호사 시험 합격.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판사 출신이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명이 판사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빵빵하게 지금 변호인단을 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상대편, 자, 상대편의 변호인단은 보면은 코인원하고 코빗은 광장 변호사를 이제 선임했는데 4명의 변호사를 선임했고 뭐 판사 1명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두나무는 세종 법인을 선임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 선임했는데 판사가 하나, 둘, 2명밖에 없네요. 확실히 이 판사 전직, 이 판사 출신이 위메이드 측이 월등히 앞서네요. 아무래도 수적으로나 또 경력 면에서나 또 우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일 가처분 소송 초호화 변호인단이 잘 심리를 이제 변호를 해서 가급적 인용이 될 수 있도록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믹스 투자자 여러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